자, 업비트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계속해서 호재들이 나와주고 있는 코인인데요. 오늘은 이 리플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리플은 큰 폭의 상승과 하락 없이 현 가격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현재는 지난주 대비 소폭 하락한 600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잠깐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 오늘 리플 가격이 하락한 이유는 이것이라는 제목이 있는데, 이어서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블록체인 기반의 해외 송금 플랫폼 리플의 자체 암호화폐 XRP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하락세를 나타내며 0.5달러 선 아래에서 거래가 됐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를 보시게 되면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 텔레그래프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이 격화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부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되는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오늘 XRP 가격이 하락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더 보시게 되면 이어서 지정학적 요인 외에도 수백만 달러 상당의 거래가 XRP 가격을 하락시킨 촉매체 중 하나라고 분석을 하면서 지난 9일 리플과 관련된 주소가 약 3천만 달러에 해당하는 6천만 개의 XRP 토큰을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옮겼다고 데이터 리소스 웨일 월렛이 업데이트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매체는 기술적 관점에서 볼 때 XRP 가격은 약세 추세의 조짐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몇 달러에 50% 하락한 0.25달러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특정 기술적 지표가 개선되면 이러한 전망을 바뀔 수 있다면서 만약 강세장이 형성될 경우 XRP의 가격 다음 상승 목표는 약 40% 상승한 0.69달러, 약 원화 900원에서 1000원대가 되는 것인데요. 자, 이렇듯 이번 리플 가격 하락 요인으로 28 분쟁과 더불어 수백만 달러 상당의 고래 거래가 XRP 가격 하락 요인으로 집었는데요. 이를 두고 앞으로 두 가지 방면으로 해석을 하고 있으며 단기간 안으로 50% 떨어진 300원대 혹은 40% 이상 상승한 900원대까지 간다고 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현 상황에서도 하나 확실한 건 이런 시장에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알아서 매수매도 타점 잡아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렇듯 이 리플은 현재 600원대에 있지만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저는 앞으로 단기간 안에 원화 1000원대도 금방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나 매일같이 기사 내용이 올라오는 것을 토대로 보면 일단 저점은 확실히 맞지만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언제 딱 올라가겠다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우나 차트봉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니 꾸준한 실시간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과 꾸준한 모니터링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예측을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요. 언제 어떻게 어떤 조정을 줘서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 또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떤 포지션으로 어느 순간에 들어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이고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못 하신다고 하신다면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입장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 소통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지금 입장을 하시면 같이 무료로 타점 잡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니까 입장 혹은 문의라도 남겨주시고요. 저희 소통방 혹은 무료 상담 같은 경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7번 남겨주시면요. 배정된 담당자가 연락을 드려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과 문의사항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내 계좌 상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무료 상담부터 먼저 가능하니까 꼭 입장 혹은 무료 상담이라도 받아보신 후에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지금 아래 보이시는 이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최근 저점들이 깨지지 않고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타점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들어갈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문 트레이더분들과 함께 천천히 조금 안전하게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조금씩 들어가 볼 예정인데요. 아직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 대응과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 지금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자리 잡기 좋은 코인들이 보이는데요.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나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합니다. 수익 보시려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요. 코인 같은 경우 주식처럼 그냥 놔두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폐가 실시간으로 되고 있습니다. 코인은 빠르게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셔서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